평일이라서 지금 사람이 안 많네.
몇 분이세요? 26,000원이요.
배 타자.
東京ナミナラ共和国にご訪問いただき、
선장님의 손님의 믿음이
일로 갈까?
저쪽에 저건 이제 오는 거네.
예. 손 한번 들어보지 왜.
제주도 갔을 때 우도 가면서 타보고 오랜만에 배도 타보고 오늘 너무 좋네.
그래. 그래. 이것도 오랜만이네. 뭔지 알죠, 이거? 갑시다.
그날 아, 그날 오늘 놀러 진짜 제대로 오네.
그날문? 저 뭐고? 다람쥐다.
어? 어디? 어, 진짜네. 누구야? 여름이. 아우, 우리 여름이. 어. <laughs> 아이고, 웃는 거 봐. <laughs> 아이고, 웃는 거 봐. 여름아. 아이고, 좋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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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아. 우리 여름이 여기 놀러 왔으면 진짜 좋았을걸. 아, 좀 먹었어. <laughs> 여름아, 삼촌이 할머니 놀래 계속 웃는 거 봐. 할머니가 순간적으로 높이 뛰었어. 아, 여기 봐라, 등 봐라.
응?
어? 등과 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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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습으로 해놨다. 등을. 이거 사이사이에 구멍 있잖아, 이거.
응.
여기 전부 잣 들어있던 거라니까. 잣 들어있던 거 쏙쏙 다 빼먹은 거야. 시간나게 찍혔어.
잘 나왔죠?
어.
아침에 깜짝깜짝 뛰어다니네. 찍어줄까?
응?
이거 한번 찍어줄까?
뭐 주웠나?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잣나무는 이게 이렇게 많은 걸로 알고 있잖아. 소나무는 이게 두 개씩 붙었는데 잣나무는 이게 숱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 내가.
그래서 지금 잣나무라는 증거를 찾기 위해서 저 갑자기 탱크가 있네.
어디? 어, 탱크? 어, 탱크. 별거 다 보네 오늘.
탱크가 와 있노?
이야, 뜯어먹는다고. 어, 야는 집이 어디래 근데? 경례.
자양자
자양자.
앞으로 가. 어느새 어두워졌네.
응.
어, 뭐?
왜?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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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도 있는데. <laughs> 공작이잖아. 엄마 깜짝 놀랐네. 요새 우리도 옷이 이렇게 하고 있네. 대박인데.
한 펴도.
야, 공작 이렇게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는 것도 진짜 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어머. 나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살까?
오, 디디.
깜짝이야. <laughs>
이렇게 공작들이 있는 데서 걸어가는 느낌 어떠세요?
정말 공작스러워요. <laughs> 아니. 응. 응. 그래. 나 제대로 하는데 왜 잘해? 오. 아.
어디?
이거 조그만한데 나무인지 뭔지 몰라가지고.
뭔데 그게?
그랬더니 이거. 어? 아이가 달린 거가? 아닌데, 벌레인데.
나문데 왜?
나무 아니야.
그 뒤에!
어디? 나 너무 세게 물지 마, 넘어서. 아, 꼬리가 막. <laughs> 올라간다, 이 말이야. 꼬리를 막. <laughs> 갑시다.
가시다.
갑시다. 야, 여기 이제 보니까 탱크 요 옆에 이쪽에 타조였네.
그러니까 탱크 옆에 타조였네.
아, 타조?
근데 타조 한번 보여줄까? 그래.
<laughs> 타조 대가리. 진짜 다양한 동물들을 접하고 오늘 남이섬에 동물원이네 여기.
진짜.
야, 타조. 대봐라야. 강타 주의 해놨잖아. 덩치는 큰데 어머 무섭다.
저 밟아라 저거.
일로 온나 봐요. 저기가 지금 먹이 먹는 데인가 보다. 어머니. 어? 10분 남았다고? 아, 달려올 때 찍을걸.
그니까.
조형물 만들어 놓은 거.
배가 온다.
배 들어오네.
緊急時は船室内の座席の下に備えてある説明動員も乗務員の案内に従ってご着用。
야, 저기 노래 저거 저기 치는 거 봐.
이거 말한 거야, 이거?
이야, 물 많이 받아 좋다.
그럼 들어가 보소.
아, 따끈하다. 아주 따끈하다. 아, 따끈하고 좋다. 아니, 온도가 아주 따끈한 게 아유, 딱 좋네.
딱 좋나?
왜냐면 따끈따끈하기 때문에. 아우, 좋네. <laughs> 아우, 좋아라. 우와. 와. 와, 딱 좋네.
물에 엄청 오랜만에 들어가자.
아우, 물에 오랜만이지. 어우야, 너무 좋다, 야. 녹는 기분이다, 녹는 기분이야. 야, 이거 여기 야외에서 이런 스파를 다 해보고, 정말.
그러게.
아유, 좋아, 아주 좋아.
어. 아, 뜨거워라.
찬물 조금 더 섞은지 뭐야, 뭐야.
뭐 이쪽이었나?
저쪽으로.
이쪽이지.
아우, 좋아래.
좋나?
아우, 좋아, 좋아. <laughs> 아, 좋아, 좋아. 아우, 좋아. 좀 앉으면은 적응이 돼가 좋아. 발가락은 좀 뜨거워가 내놓고. <laughs> 발가락이 좀 뜨거워서 내놓고 있는 중이야. 아우, 대만족이야. 아우, 좋아라. 진짜 좋다. 아, 너무 좋다. 이게 이런 일이 있을 줄은 몰랐어. 너무 좋아. 발은 내놔도 이게 힘도 안 들어 저절로 떠 있어.
힘도 안 들어. 저걸로. 여기서부터 앉아, 여기서부터.
아니, 찬물로 틀어야겠다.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좋아라. 뭐야, 뭐야. 그럼 살짝 소름이 돋아. 소름이 살짝 돋고 나면 <laughs> 괜찮아져.
아, 뜨거워.
소름이 살짝 돋고 나서 괜찮아져. 아우, 좋아래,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좋아래.
또 이제 야외 나도 야외 일하는 거는 경험이 없다.
아우, 그러니까. 야외 이런 건 처음 보지. 나는 뭐 더군다나 이런 데를 안 가봤으니까. 이모가 쌍둥이들 그 누구로? 닦아, 닦아. 저 다인인갑다.
오빠.
다인아, 다인아.
어? 와, 뭐 장난 아니네.
와, 이거 완전 스파 끝내준다.
뭐, 와, 엄청나네, 진짜.
야외 여기 옥상에.
아이고, 좋은 데 갔네.
여름이 자나? 아직 여름이 안고 있네. 아우, 우리 여름이. 맘마 많이 먹었나?
갑자기 또 혀를 내네.
공인사 약 한 개가 온 것 같아.
아, 알았어. 얼른, 얼른 재워. 재우고 니도 자.
아, 아, 알겠다. 재밌게 놀아.
아, 알았어. 어우, 너무 좋다, 야. 아유. 그래, 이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보통 사람들은 이거 와인을 마시는데 우리는 이제 이거를 마시니까 대박이네.
그래, 우린 이거지.
어.
그래서 이걸 난 딱 생각하고
아, 그러네, 그래. 다 계획이 있었구나.
이걸 아예 샀지, 아까.
그러네. 난 그런 생각도 못 했는데. 아, 이게 통이 굉장히 크다.
그래.
진짜 크다.
오늘 또 뭐 새로운 데 가시나 보네요.
<laughs> 오늘 촬영 안 한다 그랬잖아. <laughs>
아침고요수목원.
야, 가을 기분에 진짜 이게. 주렁주렁한다. 주렁. 누가 저 앞에 사람들한테 혼나. 한잔 했는 것 같네. 한잔 했는 사람들.
뭐?
한잔 했는 것 같아. 비틀비틀하는 게. 한잔 하면은 뭐, 얘 구름에 떼있는 것 같지 않겠나? 어머, 얘 왜 이렇게 다리가 무거워지노? 어머야. 얘 다리가 왜 이렇게 무거워? 억새일까요? 갈대일까요? 여기 떨어진 것도 좀 이쁘게 떨어졌다, 그죠?
그러게.
고루고루 고르게.
그러게.
이쁘게 떨어졌네.
아, 이거 벌?
어머, 그러고 보니까 진짜 잠자리가 없다. 어머, 요거 봐라. 요거 특이하게 생겼다.
뭐고 이거?
납작납작하게 생겼네.
진짜네.
응.
이집트 여왕 목걸이야, 그지?
그래, 맞아, 맞아. 그런 식으로. 서울 쌍둥이들의 핑크물레 그 데리고 갔더니 이 느낌 때문에 싫어하더란다.
아주 색이 아주 세네, 이거.
어? 세 개?
이거.
아, 그렇네. 어.
와, 색깔 봐라, 이거.
아, 진짜.
색깔이 좀. 아.
이거 봐라, 이거. 오.
좋네, 좋아. 아, 한눈에 다 보이네.
그러게. 저 뒤에 근데 집이 있네.
아, 진짜네. 이건 도대체 무슨 열매일까? 알 밖에 달렸는데.
한입 먹어보지 왜?
아, 먹었다 죽을까봐. <laughs> 이거는 제법 잘 쌌다. 야, 이거 다 다리도 있네. 됐나? 익혔나? 나는 할랑 그랬어요. 하늘이 던지라 그랬어요. 그래서 <laughs> 돌 던지지 말라고 돼 있는데 던져가지고.
옷을 보니까 이거 무슨 사는 스님 같네.
저 위에 저 절이 있어서 절로 가고 있습니다.
어, 절이 있네. 요거 이제 복장이 좀 맞아지네.
그러니까 내 집이네. 여기도 뭐
초가집이 있네.
초가집이네.
초가집 가볼까?
초가집 가보자. 엄마 어렸을 땐 초가집에 살다가 자라면서 스레트 지붕을 했다가 그 다음에 기와 지붕으로 바꿨다가 <laughs> 그랬지.
누구 뭐 아는 사람 있나 보네.
<laughs> 아, 진짜. 아, 예, 예. <laughs> 초등학교에도 내가 그때 거기 우물이 있었다 그랬잖아, 왜.
<laughs>
<laughs> 여항까지 안 보는 게 나을 뻔했어.
동심 파괴네.
<laughs> 어.